마가복음 9장 38절에서 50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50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으로 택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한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같이 읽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 9장은 사실 38절에서 50절도 중요하지만 그 2절 이후로 9장 2절 이후로 나왔던 그 변화산 사건과 맞물려서 변화산에서 내려왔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그 제자들만 남았을 때 아들이 귀신 들려서 경련을 일으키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들이 있었던 사람이 아버지가 그 아들을 데리고 왔었죠. 그래서 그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이후에 그 아이를 낫게 해주시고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리까 하면서 이제 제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했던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뒤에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큰 일을 행하실 때 누가 우편에 앉을까 누가 좌편에 앉을까 이런 얘기들을 다 하고 있었던 내용들이 지금 맞물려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랬을 때 제자들 중에 요한이 예수님에게 하는 말을 잘 보십시오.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 구절 속에 우리라는 단어를 지금 세 번이나 반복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쓰이는 우리라는 단어는 긍정적 의미인 것 같아요. 약간 배타성을 띈 것 같아요. 상당히 배타성을 띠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작게는 변화산에도 올라가고 야이로의 딸을 살릴 때 들어갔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리고 거기에 조금 더 확대해서 12명, 조금 더 확대하면 70명, 좀 많게 확대하면 한 120명, 이런 어떤 구체적인 멤버십 카드를 갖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라고 표현했었을 때 나도 우리 안에 끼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강력한 어떤 결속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공동체 의식의 핵심에 누가 있느냐? 예수님이 계셔요. 그런데 요한은 이 우리라는 이 단어 속에 예수님이 누구의 공동체 안에 있느냐? 우리의 공동체 안에 있다라는 것을 상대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귀신을 내쫓은 사람이 있어요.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런데 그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았는데 그 사람이 우리 안에 있어요, 없어요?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암묵적으로 그 사람이 우리 안에 들어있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면적인 내용에는 변화산에 올라갔었을 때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냈어요? 못 쫓아냈어요? 쫓아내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우리라는 공동체 안에 있지 않았지만 그 사람은 현재 예수의 이름으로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귀신을 쫓아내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안에 들어있지 않은 사람이 귀신을 쫓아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자기들보다 상대적으로 어떻습니까? 지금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아예 인간적인 눈으로 본다면 지금 이 사람의 능력이 우리보다 나은 거예요. 그 사람이 우리라는 공동체 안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보다 더 나은 위치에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 아주 이기적이고 집단 이기주의적인 생각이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오늘날 우리들의 현실적인 생각으로 바꿔보자는 것이죠.
속칭 세상적으로 보나 신앙적으로 보나 정말 신앙 좋고 열심이고 성격도 좋은 어떤 사람이 교회 안에 들어오려고 했었을 때 속칭 교회 안에 원년 멤버나 교회 그 신앙생활 오래 뿌리를 두고 있었던 사람들이 단체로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배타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러한 부분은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서 여실히 나타났던 일들 중에 하나이고, 초대교회 공동체가 생기기도 전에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무리 가운데서도 그 일이 이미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은 분명히 선을 긋고 얘기합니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명제가 뭡니까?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라는 틀 속에 함께한다는 사람이기 때문에 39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금하지 말라. 내 이름으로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모든 지역 속에는요, 우리 교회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이름을 가진 예수님의 교회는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많아도 적당히 많은 게 아니라 아주 많아요. 그랬을 때에 그 교회들은요, 예수님의 말대로 하면은 우리를 반대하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를 위하는 교회란 얘기예요. 즉, 교회는 우리 교회 외에 다른 교회가 우리의 경쟁 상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어느 교회가 흥하고 부흥되면은요, 심지어 교인인데도 그걸 배합하는 교인들이 있고요. 어느 교회가 분란이 생겨가지고 쪼개어지고 잘못되면은요, 아, 이제 우리 교회 성도가 늘겠구나 하면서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절대 성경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이들은 십자가를 걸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는 모든 교회와 모든 교인들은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시적인 측면에 모든 교회는 다 우리를 위하는 사람들이요, 우리를 돕는 교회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예찬교회 외에 다른 교회가 힘든 상황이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함께 돕고 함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물 한 그릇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뭐예요? 돕는 분량이 굉장히 크고 많아야지만 돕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작은 도움이지만 필요로 되는 그 도움을 행할 때에 하나님은 그 모든 이들에게 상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반대로 42절을 보면은요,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여러분, 이 소자를 실족해 하는 그 죄를 범하면 연자맷돌 메고 다 바다에 던져진다는 이 말이 팩트로 그대로 되어진다면 <laughs> 교인들 중에 나만 아는 교인들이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이 말씀이 주는 의미는 뭐겠어요? 그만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죽을 죄를, 하나님 앞에 죽을 죄를 짓는 것 기억하고 행동과 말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는 끊임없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교회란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즉 건물이 아니라 교회는 뭐다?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그리스도께 받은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대로 살 때 주기도문에 나타난 것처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대다수 많은 사람들 복음을 들어도요, 교회를 다니고 있는 성도님처럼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대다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무엇으로 복음을 이해하느냐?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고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은 예수를 어떻게 믿길래 나랑 다르게 살까? 어떻게 나랑 다른 생각을 할까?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이러한 기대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그러한 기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뒤에 이 죄에 대한 굉장히 무거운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죄에 대한 이야기의 결과물들은 뭐냐 하면 발이 됐든 손이 됐든 눈이 됐든 뭐 하지 말라? 죄 짓지 말라는 거예요. 심지어 죄를 지으면 어떡하래요? 발이 죄를 지으면 잘라버리고, 손이 죄를 지으면 잘라버리고, 눈이 죄를 지으면 어떡하라는 얘기예요? 빼버리라는 얘기예요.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중동 지역의 코란을 믿는 사람들은요, 이 내용이 사실 예수님이 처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사실상 모세 율법에도 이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랍 쪽에 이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 무슬림들이라고 그러죠. 이 사람들은 도둑질하게 되면 뭐부터 잘라요? 손가락부터 자르지 않습니까? 굉장히 무섭게 죄에 대해서 징계를 내리는 거예요. 결국 천국에 가면 몽땅 장애인만 있느냐? 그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어떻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우리가 사소한 것이라도 뭐 하지 말라? 죄 짓지 말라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38절로 49절까지 있는 이 모든 내용들을, 이 진리의 말씀들을 한 단어로 주님께서 집약시켰는데 그게 소금이에요. 그게 소금이에요. 오늘날 우리는 소금이 굉장히 얻기 쉬운 그러한 재료이지만 옛날에는 이 소금을 얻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심지어 이 소금은 군인들에게 주는 월급처럼 됐었어요. 월급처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월급을 salary라고 하잖아요. 이 salary라고 하는 이 salary의 원어가 솔트, 소금에서 유래가 됐었어요. 그러니까 군인들에게 소금을 주면 장에 그 소금을 가지고 가서 내가 원하는 무언가도 어떻게 할 수 있었던 얘기예요? 바꿀 수 있었던 얘기죠. 물물교환 시대에 화폐가 있었을지라도 이 물물교환이 얼마든지 가능했죠. 뭐 쉬운 예로 우리나라에서도 쌀을 가지고 농업이 주 생산물이었었을 때는 오일장이 설 때 쌀을 가지고 장에 가면은 그 쌀과 다른 물건들을 어떻게 할 수 있었습니까? 바꿀 수 있었었죠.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저 어렸을 때 분명히 마트에 갖고 쌀을 사갖고 오시는데 쌀 팔라고 하신다고 그랬어요. 쌀 팔러. 분명히 어머님은 쌀을 사갖고 왔는데 왜 그 말씀하실 때마다 쌀을 팔러 간다, 쌀을 팔러 간다. 그 장에 간다라는 표현이 쌀을 팔러 간다, 장에 다녀오신다라는 표현이 동일한 뜻으로 쓸 정도로 우리에게 쌀이 중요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살고 있었던 그 시대는 뭐가 중요했다? 소금이 중요했다. 특별히 소금이라는 것은 오늘 나와 있는 말씀들 중에도 보면은 이 소금이 50절에 보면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음식의 간을 맞추듯이 소금은 이 세대 가운데 죄악이 가득한 이 세대 가운데 그 죄악에 물들지 않게끔, 음식이 상하지 않게끔 소금을 뿌리는 것처럼 이 죄악에 물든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죄에 물들지 않게끔, 죄로 인하여 상하지 않게끔 우리를 어떻게 한다? 정결케 하는 효과가 있는 것이 뭐다? 소금이고, 그 소금은 지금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란 얘기예요. 결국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어떻게 하래요? 이거 참 묘한 말씀이에요. 소금에 대한 내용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화폐의 가치도 있고 이 소금이 썩지 않을 능력도 있다고 그러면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너희가 변질되지 않기를 결심해라. 또 그 소금이 중요하니까 잘 간직해라. 이런 표현을 써야 어법이 맞는데 맨 마지막 표현에 갔더니 뭐라고 나왔어요? 서로 화목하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지금 우리라고 표현된 사도 요한의 그 표현 가운데 우리라고 표현된 공동체 안에 지금 뭐가 없다는 얘기예요? 화목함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궁극적으로 맨 마지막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이해한 다음에 다시 한번 풀어보자는 얘기죠. 첫째, 우리라는 표현을 쓰면서 배타성을 가지지 말고 뭐 하라는 얘기예요? 화목하라는 얘기예요. 화목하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 죄에 대한 이 이야기는 이런 마음들을 품고 있죠. 아, 나는 지금 죄 짓지 않고 있는데 이 공동체 안에 어떤 사람이 죄 지으면 그걸 다 뭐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비판하고 있고 결론 내리고 있고 판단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이 했던 행위, 그 사람이 했던 어떤 말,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행하고 있는 직업, 이러한 다양한 잣대를 가지고 그 사람을 포용하고 수용하는 게 아니라 뭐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화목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더 나아가 지금 다리를 자르고 손을 자르고 눈을 빼는 이 모습은 지금 누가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들이 다 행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칼로 찌르거나 총으로 쏴야만 사람의 목숨을 해하고 사람을 다치게 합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사실 어떤 사람이 잘못된 행동을 했었을 때 눈으로 그 사람을 이렇게 쳐다보는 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눈총이란 표현 알아요? 눈총? 눈총이 뭐예요? 눈으로 뭐 했다는 얘기예요? 총을 쐈다는 얘기 아닙니까? 눈총을 준다. 우리 그 한국말 중에 한자어로 백안시한다는 말이 있어요. 백안시한다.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면 이렇게 쳐다보는 건데 눈으로 옆으로 이렇게 째려보면 눈동자보다 흰자위가 더 많이 보이잖아요. 흰자위가. 그렇게 쳐다보는 것을 한자어로 백안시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눈총 주는데 어떻게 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째려. 그걸 백안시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사는 동안에 이 눈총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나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즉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눈으로 범죄할 수 있다 없다? 눈으로 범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다리로 행하는 죄, 다른 사람이 손으로 행하는 죄를 우리는 마음속으로 얼마든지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 잘라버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쉬운 예로 음식점에 가서 먹으면서 음식을 이렇게밖에 못 만들어? 그 사람이 음식을 뭘로 만들겠어요? 손으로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손으로 만든 음식을 음식점에 가서 한 거는 그래도 이해가 가요. 근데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친교를 못하고 있는데 교회 안에서 우리가 친교할 때 음식들을 다 여러 사람들이 함께 갖고 올 수 있잖아요. 근데 속으로 그 음식을 먹으면서 감사하지 못하고 그 음식에 대하여 불평한다면 다른 사람의 음식에 대해서 불평한 건 그건 뭐예요? 그 음식 만든 사람의 손과 정성을 뭐예요? 잘라버려요. 판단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마지막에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리라. 이 거시적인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가운데 우리는 인사이트를 잘 얻어야 돼요. 내가 단순히 죄를 두려워하고 내가 우리의 일상을 이 말씀을 경각심을 가져가서 잘 살아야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공동체, 내가 발로 밟는 모든 지경 가운데에서 이 말씀을 기억하며 뭐 하라는 얘기예요? 화목하라는 거예요. 어떠한 사람도 판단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고 적으로 두지 말고 심지어 생명을 잃게끔 눈총을 쏘지 말고 어떻게 해라? 화목하라는 거예요. 화목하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세대 가운데 우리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씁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에베소서에서는 우리 주님의 이 죽음을 십자가에서 죄로 대속죄로 죽으신 그 죽음을 통해서 이 서로 막힌 담을 허물고 서로 화평케 하셨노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가장 강력한 힘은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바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입으로만의 사랑이 아니라 정말 진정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 사랑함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무엇을 이루느냐? 바로 화목을 이루는 거예요. 우리 예찬교회가 가장 화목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예찬교회가 화목한 교회로 소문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소문만이 아니라 만나는 모든 이들을 다 사랑으로 끌어안아서 소문이 아니라 뭐다? 진실이다. 화목의 맛집이 되는 주의 몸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